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음, 자, 연산자 어느 정도 이제 다 보셨고요. 그 이제 키보드로부터 데이터 입력과 이제 뭐 C 언어의 이제 키워드라고 돼서 이제 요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키보드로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음, 프로그램 만드실 때요, 뭔가 키보드로부터 데이터를 입력받아서 처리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어요. 예. 그러면 키보드로부터 뭔가를 입력받아라 하는 C 명령어가 있습니다. 예. 프로그램 작성하실 때 특정 이제 뭐 이름을 입력받고 뭐 점수를 입력받고 하려고 그러면 키보드로 뭔가를 입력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C 프로그래밍 하실 때 C 언어로 뭔가 키보드로부터 데이터를 입력받아서 변수에다가 이렇게 저장하고 이런 걸 이제 하셔야 되는데, 이때 키보드로부터 어떤 값을 입력받도록 해줄 수 있는 함수가 scanf라고 하는 함수입니다. 우리 출력할 때는 printf죠. 어, 이제 키보드로부터 어떤 값을 이제 입력받을 때는 scanf라는 함수를 제공하고 있어요. 예, 요거 사용법을 아시면 이제 프로그램 만드실 때 어, 키보드로부터 이제 입력된 값을 받아서 뭔가 이제 데이터 처리한 다음에 이제 그 결과 값을 어, 출력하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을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리 보기로 아래쪽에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크게 좀 보시면 이제 여기 형식이고요. 보면 이제 여기 scanf 해서요. 어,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에 보면 int num 변수 선언해 놓은 거죠. 정수, 어, 정수 값을 저장할 수 있는 정수형 타입의 예, 변수입니다. 해놨는데 이 num이 요 scanf 함수 안에서 사용됐죠. 예. 그리고 요 num이라는 변수명 앞에 and 기호, ampersand 요 기호를 넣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의미가 어떤 의미냐면 키보드로부터 이제 숫자 퍼센트 디라는 게 어, 요거 나왔었던 것 같은데 printf에서도 요 퍼센트 d 사용했죠. 서식 문자라고 해서. 예, 정수 어, 형태로 출력해라 할 때 퍼센트 d 사용했잖아요. 요거는 이제 정수 형태로 입력받아라 하는 형태로 예, 사용하는 겁니다. 이 서식 문자를. 아, scanf 함수명이 다릅니다. scanf 퍼센트 디라고 넣으면 예, 키보드로부터 입력되는 값을 정수 값으로 해서 입력받아라 그런 뜻이에요. 받아서 어딘가 저장해야 되죠. 예, 키보드로 입력한 그 값을 저장할 공간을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적어 주시면 돼요. 변수를. 그래서 요 num이라는 변수 만들어 선언해 놨잖아요. 그죠? 어, 뭔가를 저장하려면 변수 선언해야 되죠. 요 num이라는 변수명으로 변수를 선- 만들어 놨습니다. 그죠? 어, 여기 저장하면 되겠네요. 키보드로 입력받은 거. 그래서 요 num이라는 변수에 저장해, 예, num이라는 변수명을 이렇게 준 거예요.
근데 요거 scanf 쓰실 때는 이 이제 데이터가 저장되는 변수명 앞에 요 ampersand라고 하는 예, 요 기호를 붙여 주셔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규칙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제 옆에 설명, 방금 제가 설명한 거예요. 예, 그래서 scanf하고 퍼센트 d 요 매개 변수 값으로 인자 값으로 요 콤마 구분돼 있잖아요. 앞에 값 하나, 뒤에 값 하나인데 첫 번째 인자 값은 요거 이제 퍼센트 디가 의미하는 거는 십진수 정, 정수 형태로 입력을 받아라 하는 그런 이제 형식을 주는 인자 값이고요. scanf가 뭔가 처리할 때 예, 요걸 보고 아, 정수 값으로 입력을 하라는구나 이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저 두 번째 인자값 요거는 이제 ampersand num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변수 num에 요 입력된 값을 저장해라 라는 그런 이제 의미를 가집니다. 네, 그래서 십진수 정수, 정수 형태로 어, 입력받아서 변수 num에 저장해라 라고 읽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scanf는 키보드로부터 데이터를 입력받는 함수다. 음. 자, 출력하는 거는 우리가 앞에서 많이 해봤습니다. printf라는 거. 어, 이제 지난 시간에 실습할 때도 써봤기 때문에 알고, 요거는 이제 반대죠. 예. 자, 제일 중요한 함수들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입력받고 출력하고, 그러면 처리하는 거는 여러분 계산하고 하는 거는 이제 중간에 넣고, 그죠? 어, 그러면 뭔가를 데이터를 입력받아서 내가 원하는 형태로 처리해서, 그죠? 화면에다가 printf에서 출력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밑에 보면 printf 함수에서 퍼센트 d 요거 나왔던 거죠. 십진수 정수의 출력을 의미했지만 여기서는 이제 십진수 정수 형태로 입력받아라. 그죠? 예. 그런 의미고, 반면에 이제 scanf 함수에서 퍼센트 디는 십진수 정수의 입력, 입력을 의미한다. 그런 의미고, 변수의 이름 num, 예, num 앞에 ampersand 기호가 붙 이제 있죠. 붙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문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셔야 되고, scanf 쓰실 때는 요거를 이제 붙인 이유를 설명합니다. 예, 붙인 이유를. 어, 근데 지금 설명하려니까 말이 좀 길어져요. 그래서 개념 좀 어려워요, 사실은. 예, 그래서 요, 요 붙인 이유는 천천히 알게 되는데, 사실 이건 이제 포인터 개념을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뒤에 나오는 포인터가 C 언어 공부 이렇게 학생들을 하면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 이제 포인터 부분이에요. 예, 포인터라고 있습니다. 예, 뒤에. 자, 그래서 이제 그 요 scanf 키보드로부터 데이터를 입력받아서 처리하는 프로그램 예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확대해서 한번 볼게요. 어, 그러면 이제 이 소스 코드를 이해를 하면 키보드로 뭐 성적을 하나, 둘 이렇게 입력받아 가지고요. 예. 성적을 우리가 이제 변수에다가 직접 우리가 하드 코딩이라고 하는데 직접 이게 코드로 이렇게 작성해서 집어넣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다른 어? 데이터 값을 키보드로 입력받아서 이제 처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제 자, 메인 함수 부분에 이 부분만 이제 보시면 자, int result, int num 일, num 이 해서 변수 선언했고요. 변수 세 개 선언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printf 해서요. 출력문이죠. 자, 정수 일이라는 문자열을 그대로 화면에 출력했습니다. 이거죠, 이거, 이거. 제목. 예, 문자열을 출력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역슬래시 n이라고 출력을 안 해주기 때문에 어, 그 escape sequence, escape code 역슬래시 n을 안 넣어줬기 때문에 줄바꿈이 없습니다. 그죠? 출력하고 나서 그 다음 이제 출력하면 요 뒤에 예, 연결돼서 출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출력문 뒤에 이제 scanf, printf 다음에 줄 바꾸지 않고 scanf문을 썼기 때문에 자, 여기 정수 일 예, 콜론 뒤에 여기에 커서가 깜빡깜빡거려요. 예, 왜냐면 이제 역슬래시 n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정수 일이라는 요 제목 아래쪽에 뭔가 입력받고 싶어요. 그러면 역슬래시 n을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줄 바꾼 다음에 줄 이렇게 바꾼 다음에 아래줄에 커서가 깜빡깜빡거립니다. scanf는 키보드로부터 뭔가 입력 이제 에, 받는 명령이기 때문에 화면에는 커서를 깜빡깜빡 예, 예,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그래서 우리가 키보드로 어떤 데이터를 입력하면 여기 화면에 커서 있는 위치에 우리가 입력한 데이터가 찍힙니다. 그래서 scanf 해가지고요. 퍼센트 d 정수 타입으로 입력되는 값을 정수 타입으로 해서 넘 일이라는 변수에 저장해라, 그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또 printf 정수 이 해서요. 예, 요게 이제 또 제목 출력하고 scanf에서 키보드로부터 입력을 받습니다. 그래서 퍼센트 d 정수 값을 입력받는데 입력받은 값은 넘 이라는 변수에 저장해라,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제 정수 일인데 이거 삼은 직접 우리가 키보드로 입력한 거예요. 예, 삼 넣고 엔터 하면 이 scanf 함수가 요 삼이라는 값을 예, 입력된 삼이라는 값을 가져와서 넘 일에다 저장해주고, 그 다음에 또 이제 scanf 해가지고 이제 사를 입력해주면 사를 또 정수값을 가져와서 넘 이라는 변수에 저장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넘 일에는 삼이 입력되어 있고 넘 이에는 사가 입력되어 있기 때문에 요걸 이제 더해서 예, 더한 결과값을 result에다가 이제 저장해 주겠죠. 그래서 이제 넘 일 값과 넘 이 값이 자, 어떤 값인지 출력하고 뒤에는 넘 일과 넘 이를 더한 result 값, result 값을 이렇게 출력해서 이렇게 이제 어, 첫 번째 값 삼과 첫 번째 값, 두 번째 값 사가 이제 이렇게 덧셈 연산 자를 했을 때 결과값은 이제 칠이 나온다. 예, 이렇게 이제 프로그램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자, printf라는 출력문도 사용했고요. 함수도 사용했고 scanf라는 자, 키보드로부터 데이터를 입력받는 입력문도 사용을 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요런 명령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알게 되니까 아, 아직까지는 조금 그럴듯한 프로그램 만들기는 좀 그렇지만 간단한 프로그램, 예, 조금씩 조금씩 명령을 하나 추가할 때 때마다 아, 뭔가 이거 쓰면은 예, 음, 어, 내가 원하는 어, 어떤 부분이 이제 완성 어, 되겠다. 자, 딱 느낌이 딱 듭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어떤 값을 입력받아서 이렇게 두 값을 입력받은 다음에 이렇게 덧셈 연산을 하고 결과값을 출력하는, 예, 계산기를, 덧셈 계산기를 만들어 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프로그램 한번 만들어 놓으면요, 프로그램 수정할 필요 없죠. 이제 수정할 필요 없이 실행할 때마다 다른 숫자 값을 줘서, 예, 두 숫자를 이제 자 합계를 낸 어, 덧셈한 그 결과값을 이제 결과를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덧셈 결과를 결과값으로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scanf를 앞에서 이제 scanf를 사용해서 키보드로부터 이제 아, 데이터를 입력할 수가 있구나. 그래서 이제 어, 요 scanf에 대한 이제 요 이제 활용하는 방법을 좀 추가적으로 이렇게 설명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좀 확대를 시켜서요. 자, 여기 이제 보면 자, scanf 요 부분만 볼게요. 여기 이제 변수 일, 이, 삼, 예, num 일, 이, 삼 변수 선언해 주고요. 자, 퍼센트 d 띄우고 퍼센트 d 띄우고 퍼센트 d. 자, 여기 이제 쌍따옴표 안에다가 예, 서식 문자 세 개를 이렇게 넣었죠. 예. 그리고 뒤에 요 서식 문자 개수만큼 예, num 일, num 이, num 삼 변수가 세 개가 옵니다. 그런데 이제 scanf에서 이 변수명 앞에는 여기 이제 요 ampersand 기호 이렇게 이제 붙여야 된다 그랬죠. 예, 이렇게. 그러면 이제 요걸 뭐예요? 퍼센트 첫 번째 자, 정수값은 넘 일에 저장하고 두 번째 정수값은 예, 넘 이에, 세 번째 정수값은 넘 삼이라는 변수에 저장해라. 예, 키보드로부터 이제 어, 입력된 그 데이터 세 개를 정수값으로 이렇게 넘 일, 넘 이, 넘 삼 차례대로 이렇게 이제 저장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변수는 왜 필요해요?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죠. 그래서 변수 선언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한 번에 scanf 함수를 호출해서 둘 이상의 데이터를 원하는 방식으로 입력받는다. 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 이제 방금 제가 설명한 거를 이렇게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실제 키보드로 입력할 때는요, 이게 이제 첫 번째 값, 두 번째 값, 세 번째 값 구분하기 위해서 스페이스를 주시면 됩니다. 예, 숫자 입력할 때, 정수값 입력할 때 첫 번째 값 넣고 스페이스, 두 번째 값 넣고 스페이스, 세 번째 값 넣고 마지막에는 엔터 치시면 예, 키보드로 입력된 값을 세 개를 이렇게 입력 받아가지고 넘 일 변수, 넘 이 변수, 넘 삼 변수에 각각 저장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 자, 이제 소스 코드 이렇게 보시면 자, result 변수 넘 일, 넘 이, 넘 삼 변수 선언해 주고요.
자, scanf, scanf 위에 이제 일단 제목을 예, 어떤 값을 입력하세요라고 제목을 출력하기 위해서 printf 상에서 세 개의 정수 입력이라고 제목 출력해 주고요. 어, 그 다음 출력문 밑에 printf 밑에 scanf 상에서 이제 바로 입력받습니다. 그래서 요 출력문 바로 뒤에 커서가 깜빡깜빡거릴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다가 자, 세 개의 예, 정수값을 입력할 수 있도록 예, 요거 이제 예, 서식 문자 세 개를 이렇게 퍼센트 D 띄우고 퍼센트 D 띄우고 퍼센트 D 이렇게 이제 해주고요. 예, 이제 이렇게 받은 정수값 세 개를 넘 일, 넘 이, 넘 삼에 넣어주는데 이때 그 scanf로 이제 입력받은 값을 저장할 그 변수 앞 변수명 앞에는 ampersand 기호를 꼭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예, ampersand 기호를 이렇게 어, 이렇게 붙여야 됩니다. 어, 이거 실수 잘하는 거예요. 예, 요건 이제 규칙이고 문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그 입력이 scanf 함수상에서요. 어, 키보드로부터 데이터 세 개가 입력이 됐습니다. 넘 일, 넘 이, 넘 삼에. 그러면 요거를 이제 지금 세 개의 예, 변수에 저장되어 있는 키보드로부터 저장되어 있는 값을 다 더해서 result 이제 이렇게 합계를 내서요 저장을 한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제 넘 일, 넘 이, 넘 삼 result 값을 출력하기 위해서 퍼센트 D 더하기 퍼센트 D 더하기 퍼센트 D는 퍼센트 해서 이렇게 이제 서식 문자를 만들고 여기다가 이제 차례대로 첫 번째 D는 넘 일, 두 번째 퍼센트 D에는 넘 이, 세 번째 퍼센트 D에는 넘 삼, 네 번째 퍼센트 D에는 result 값을 끼워 넣어 가지고요. 예, 출력 문자를 만든 다음에 출력을 해줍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실행한 결과가 옆에 이렇게 있죠. 이렇게 예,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세 개의 정수 입력해서 사 키보드로 사 치고 스페이스, 오 치고 스페이스, 육 치고 엔터키를 땅 치면 사는 넘 일에, 오는 넘 이에, 육은 넘 삼에 이제 들어서 합계를 낸 다음에 합계가 이제 출력이 된다는 겁니다. 어, 이제 마지막인데요. 예, 여기까지 일단 볼게요. 자, C 언어의 표준 키워드라고 해서요. 예, 여기 키워드라는 게 명령, C 명령, C 언어의 명령. 우리가 이제 C 명령 뭐 int, 뭐, 어, 뭐 타입 종류 여러 가지가 있었죠. 뭐 int 타입도 있고, 뭐 더블 타입도 있고, 뭐 float 타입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그런 거, 어, 그다음에 이제 어, 앞에서 우리가 이제 뭐 함수 어, 명으로 되어 있는 거, 뭐 printf 이런 것들 다 이제 키워드잖아요, 그죠? 그래서 C 언어에 있는 이 키워드를 이렇게 음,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뭐 auto, character, default, enum, goto, 뭐 어? restrict, 그다음에 이제 static, 뭐 union, while, 뭐 요거는 이제 밑줄입니다. 밑줄로 시작할 수 있죠. 예. 그래서 밑줄, bool, 밑줄, complex, do, 어, extern, if, short, struct, 어, unsigned, break, const, double, float 뭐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뭐 요런 이제 명령어들 앞으로 배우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명령어이기 때문에 변수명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공부하는데요. 변수명으로는 키워드를 쓸 수 없습니다. 어, 그럼 키워드가 내가 다 모르잖아요. 아직 이제 <laughs> 이제 시작하는데 <laughs> 애매하죠. 그래서 이제 교재에 있는 문법대로, 예, 이제 그 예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하면서 이런 걸 이제 아, 이런 키워드가 있고 이런 명령어가 있구나, 이런 명령어가 있구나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변수명 지정할 때 이런 걸 안 쓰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C 언어의 문법을 구성하는 그 의미가 결정되어 있는 단어들을 이제 키워드라고 하고 명령어 얘기하는 겁니다. 명령어. 예, 이런 것들을 이제 키워드라고 한다. 명령어를 뭐 이런 키워드라고 한다. 예약어라고도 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요. 어, 그래서 음, 지금 이제 삼 장의 내용까지 이제 이렇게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드렸는데, 어, 지금 이제 자, 제가 요거 삼 장 내용까지 다 이렇게 그 정리를 드렸고요. 음, 일단 요건 좀 닫도록 하겠습니다.